타도, 긴 이빨, 용비늘도, 명도 월은, 뱀 뼈의 도, 운철도, 시산혈하, 부패누나의 의수도. 엘든링에는 총 여덟 가지의 도류 무기가 존재합니다. 간결하고 간지나는 모션과 더불어 무기 자체의 성능도 뛰어나 엘든링 초창기부터 현재까지 가장 사랑받는 무기군 중 하나입니다. 오늘은 이 도류 무기만을 사용하고 이 여덟 가지의 도를 전부 골고루 사용하여 엘든링을 엔딩까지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시작 직업은 바로 무사로 시작합니다. 무사 직업군으로 시작하면 기본 무기로 타도를 바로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기본 무기임에도 끝내주는 성능을 가지고 있지만 초반에는 조금 다른 도를 사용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운철도입니다. 운철도는 시작 지점에서 멀리 떨어진 케일리드의 폐허에 숨어있는데 토렌트를 타고 이 대로를 쭉 따라가기만 하면 쉽게 운철도를 획득할 수 있을 겁니다. 폐허에 도착하면 하수구에 들어가야 하기에 지금부터 열심히 달려야 합니다. 이렇게 무사히 운철도를 획득할 수 있었습니다. 운철도는 특이하게 지력 요구치가 높은 무기입니다. 도는 보통 기량 스탯을 주로 올리기에 지력이 걸림돌이 될 수도 있지만 영약을 조금 마시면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먼저 링그레이브의 마리카 교회로 가서 영약을 챙겨주고 옆쪽에 숲속 작은 황금나무에서 차지 공격을 높여주는 물방울도 챙겨주고 근처에 엘데의 짐승이 자고 있는 폐허에 들어가서 도끼의 탈리스만까지 획득해줍니다. 미리 케일리드를 방문한 김에 점프만 하면 쉽게 도착하는 용총도 가줍니다. 신세 많이 졌던 용가리 형님을 지나서 파로스 요새에서 하이패스와 각인까지 먹어줍니다. 여기서 사람보다 큰 쥐가 길을 막고 있을 텐데 구석에서 숨어있다가 이렇게 나오면 살아서 나갈 수 있습니다. 이제 지력을 위해 링그레이브 뒷길을 따라 호수에 도착합니다. 호수 반대편까지 열심히 달려서 이지 앞까지 도달합니다. 이지가 앉아있는 언덕 아래쪽으로 향하면 귀여운 손가락들 사이에서 물방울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영약에 물방울을 넣어주고 각인까지 장착해주면 곧바로 운철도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전투기술로는 그라비타스가 내장되어 있는데 그것보다는 운철도 특유의 일문자 강차지 공격의 데미지와 그로기가 끝내주기 때문에 이 일문자 위주로 보스를 때려줄 겁니다.
피씨에서는 운철도를 사용할 때만큼은 일반 공격과 강공격 키를 바꿔서 사용하면 되게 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레벨은 기량만 쭉 올려주고 방금 부적주머니를 얻었으니 도끼의 탈리스만도 바로 장착해줍니다.
I am the Lord of all that is golden.
이렇게 칼로 때리기로 쉽게 초반 보스들을 돌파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른 도류 무기 긴 이빨로 갈아타러 갑니다. 먼저 긴 이빨을 가지고 있는 유라에게로 향합니다. 유라 퀘스트에서는 암령들을 상대해야 하는데 이 운철도 뚝배기 일문자와 함께라면 쉽게 거리재기로 잡을 수 있습니다. 이제 유라가 죽을 수 있도록 열심히 유라 퀘스트를 진행합니다.
Stay clear of them. Be on your way. Perhaps we will meet again.
Finally come round, have you? <laughs> What are you playing at? That bloody well hurts.
곧바로 학원을 잠시 방문할 겁니다. 학원 정문에서 종자를 먹고 암령 사인을 따라 유라를 도와주러 갑니다.
I'm dying to see you, Eleonora.
이제 또 다른 하이패스를 마저 먹고 알터 고원으로 향합니다. 고원을 열심히 달려서 무서운 피댕댕이들이 있는 제이 마리카 교회로 가면 선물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어?
잡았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우월한 길이를 자랑하는 긴 이빨을 손에 넣을 수 있게 됩니다. 길이에 걸맞게 강공격 모션이 찌르기인 무기입니다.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는 엄니 찌르기 전투기술도 강력한 편이며 다른 전해를 넣어서 사용해도 좋은 데미지를 보여줍니다.
Oh, little Ranni.
긴 이빨을 간단하게 즐긴 이후에 다음 도류무기 뱀 뼈의 도를 얻기 위해 화산관으로 출발합니다.
Such peace. Wave tarnished.
강력한 플레이어형 적들을 잡아야 하는 화산관 퀘스트를 진행해야 하기에 그에 걸맞는 전해를 찾기 위해 한밤중에 링그레이브를 방문해줍니다. 밤 기사를 잡고 얻는 연속 찌르기로 긴 이빨의 우월한 사정거리를 이용해서 출, 출혈, 출혈 쉽게 출혈 스택을 쌓을 수 있습니다. 출, 출혈, 출혈. 이것 말고 다른 전해도 있습니다. 리에니의 호수 서쪽 끝자락에서 쇳덩고리를 잡고 건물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순간적으로 돌진해서 이렇게 춤처럼 적을 찍는 기술인데 이걸로 단번에 거리를 좁힐 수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 하면 뚜게더 마누라가 뱀 뼈의 도를 선물로 주게 됩니다. 사실 이 도는 도류 무기들 중에서 가장 구린 편에 속합니다. 어, 비주류인 독이 내장되어 있고 전해를 바꾸지도 못해서 사용하기 참 불편하지만 어쩌면 그 덕에 낭만 있는 전투를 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뱀뼈로 축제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다음도 용비늘도를 찾기 위해 마누라를 만나러 갑니다.
I see.
마누라 퀘스트를 하면서 마누라 옷도 획득하고 귀한 새기른 단석 칠도 먹어줍니다. 중간에 만나는 못된 댕댕이는 왼쪽으로 피해서 비잡으로 혼내줍니다.
Beautifully fought.
이후에 이렇게 불닭 호수에 입장할 수 있습니다. 누나 냄새가 솔솔 나는 곳이기에 미리 이끼약을 구입해서 왔습니다. 이곳에 구석으로 향하면 귀여운 용인병이 목욕을 즐기고 있고 주변에 저를 위한 발판을 만들어줄 수도 있습니다. 발판이 있기 때문에 이런 용인병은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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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 용인병이 몸뚱아리 속에서 용비늘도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 기량편에서 야무지게 사용했었던 초회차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군 중 하나입니다. 강력한 데미지를 보여주는 무기인 만큼 곧바로 강화해서 사용해 주려고 합니다. 용총이랑 화상관에서 먹은 단석으로 곧바로 구강까지 강화해주면 강력한 빅레검이 탄생하게 됩니다. 이렇게 벼락 내성이 높은 용트릭 아저씨에게도 극딜을 먹여줄 수 있습니다. 어? 모르고트씨까지 깬 이후에 체력돼지 나쁜 거인도 용비늘도로 혼내줍니다.
이렇게 냉기 데미지로 거인까지 혼내줄 수 있고 이제 다음 도류 명도 월은으로 넘어갑니다. 아, 그 전에 미리 미친 불 하나만 잡겠습니다. 명도 월은은 케일리드 입구 근처에 있는 게르 갱도에 숨겨져 있습니다. 갱도의 보스인 엉금엉금 도마뱀을 잡으러 갑니다. 도마뱀의 뱃속에서 명도 월은을 획득할 수 있게 됩니다. 월은과 어울리는 세트를 찾으러 성수의 로레타씨를 잡으러 왔습니다. 로레타씨를 잡고 나면 원탁에서 친위기사 세트를 구입할 수 있게 됩니다. 월은은 마검사의 보조무기로 불리는 만큼 지력 스탯이 필요한 무기입니다. 엘든링 초창기에는 살벌한 그로기를 가지고 있어서 영 티어 무기 중 하나였고 지금은 많이 약해졌지만 여전히 끝내주는 무기 중 하나입니다. 월은을 강화하기 위해 물방울도 조금 챙기러 갑니다. 월은의 강공격으로 이어지는 세로베기가 원거리 공격으로 아주 뛰어나지만 가로베기는 사용하면 약간 앞으로 가기 때문에 저런 뱃살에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이렇게 마화검 월은으로 파름 아즈라까지 돌파했습니다. 이제 다음 돌을 가지고 있는 할아버지에게 갑니다. 피 묻은 손가락 할아버지에게서 그 무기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시산혈하는 표기상으로는 기량 무기에 속하지만 사실 신비를 올렸을 때 데미지가 더 강력해지는 신비 신비 무기입니다. 따라서 이번엔 신비캐로 다시 태어납니다. 이렇게 대인간형 최종병기인 시산혈하를 다룰 수 있게 됩니다. 이제 시산혈하에 가장 어울리는 탈리스만을 찾으러 착한 누나를 만나러 갑니다.
You ask that I stab myself with the needle. My name is Millicent. I pray fate permits us meet again.
착한 누나 퀘스트를 열심히 깨면서 나쁜 누나의 나쁜 딸들도 잡으러 갑니다. 버스 달달합니다. 이렇게 연속 공격 시 공격력을 올려주는 부패 입검의 휘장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후에 설원에서 연속 공격 물방울까지 먹고 뭔가 필요해 보이는 항아리 머리까지 획득했습니다. 이후에 항아리 형님과 대결도 조금 해주고 그 다음 마누라가 있던 카리아 성관 옆쪽에 잠시 방문해서 뭔가 나중에 필요해 보이는 서리 밝기를 먹어줍니다. 이 서리 밝기는 처음부터 가지고 있던 타도에 장착해줄 겁니다. 마지막으로 점프 공격력 증가 탈리스만까지 먹어주면 누나를 혼내줄 준비가 끝납니다. 왼손에 시산혈하, 오른손에 냉기 타도를 장착한 쌍검으로 누나를 혼내줄 건데 이렇게 하면 냉기와 출혈 모두 잡을 수 있어서 저 나쁜 물세남벽도 참교육시켜줄 수 있습니다.
어, 알겠는가.
Your strength.
어, 다행히 누나 혼내주기에 성공했습니다. 이제 제가 말레니아가 될 겁니다. 의수도를 강화할 단석은 제 집구석에서 구할 수 있습니다. 기량 요구치 사십팔이라는 기량 그 자체의 무기 의수도를 장착하면 이제 긴 이빨처럼 우월한 사거리와 함께 조금 느릿느릿하지만 물센 공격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I am Malenia, Blade of Miquella, and I have never known defeat.
To become Elden Lord was a sad state of affairs. A calamity spirit was a lass. Shall take the throne. Queen Marika has high hopes for us. You in cannot kill God.
Brave, tarnished, thy strength befits a crown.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기본 무기이지만 최후반에 그 빛을 발휘하는 타도를 사용할 겁니다. 링그레이브 아기로스 남쪽에 귀여운 꽃게들이 모여있는 곳에서 어, 어, 이곳에서 핵동구리를 잡고 근본 전에 거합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타도에 기본으로도 장착되어 있는 이 거합의 강력한 데미지로 황금 달팽이도 쉽게 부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도류 무기만 사용해서 모든 도류 무기를 사용해서 엘든링을 엔딩까지 깰 수 있었습니다. 도류 무기를 좋아하시는 유저분들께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도 모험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디엘씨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행복하세요.
Let us go together, my dear consort eternal.